여러분들은 꿈 자주 꾸시나요? 저는 꿈을 잘 꾸지 않는 편이라 가끔 꿈을 꾸게 되면 그 기억을 오래 붙잡아 두려고 노력합니다. 그래서인지 아직도 선명하게 남아있는 꿈들은 어디 높은 곳에서 갑자기 떨어지는 꿈이라거나 제가 있는 공간이 점점 좁아지며 멀어지는 느낌의 꿈, 혹은 퇴근을 했는데 다시 출근을 하는 아주 끔찍한 꿈들 정도네요. 갑자기 이런 꿈 이야기를 꺼내는 이유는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가 마치 꿈속의 상황처럼 모든 것이 뒤죽박죽으로 흘러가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은 주인공이 누구인지 명확히 드러나지 않고 촬영자 역시 자신이 있는 공간이 현실인지 아닌지조차 분간을 하지 못하는데요. 과연 이 꿈 같은 공간을 통해 제작자는 우리에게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고 싶은 것이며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촬영자에게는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지 지금부터 오벨리스크의 이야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이야기는 새 친구가 생겼다며 그를 소개시켜준다는 촬영자의 모습으로 시작이 됩니다. 친구가 살고 있는 장소가 자신의 방에 있는 옷장 안이라 말하는 그는 드디어 친구가 나타났다며 그의 모습을 약간 보여주었지만 어째서인지 옷장 안으로 카메라를 들이대자 친구의 모습은 어디론가 사라져버렸죠. 촬영자는 친구가 한 번씩 자신이 TV를 볼 때마다 근처로 온다며 계속해서 그 친구를 보여주려 하는데요. 근데 그 친구라는 녀석의 모습은 저 친구라는 존재가 어린 시절 불안함과 외로움을 견디기 위해서 만든다는 상상의 친구인지 아니면 진짜로 존재하는 괴물인지는 확실하지 않지만 아직까지 촬영자에게 해를 입히지 않은 것으로 보아 그렇게 위험한 존재는 아닌 것 같아 보입니다. 그리고 친구는 문을 이용해 집안이라면 어디든지 이동할 수 있어 보이며 촬영자가 친구라고 부르는 개체 말고도 또 다른 것이 존재하는 듯 보였죠.
아이의 울음소리와 함께 시작이 되는 다음 이야기. 애비를 좀 확인해봐달라 라는 말에 촬영자가 몸을 움직이게 되지만 어째서인지 문고리 앞에는 뭔가가 들어오려는 것을 막으려는 듯 의자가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의자를 치운 촬영자가 애비의 방을 향했지만 방 안에 있는 침대에는 애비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었고 기괴하게 생긴 존재만이 촬영자를 덮쳐왔습니다. 촬영자가 문이 잠겨 있었다라고 말하는 것으로 보아 괴물이 문을 따고 들어와 애비를 납치해간 상황일까요? 아니면 애비와 괴물은 존재하지 않았는데 촬영자가 환각이라도 보고 있는 상황일까요? 자세한 건 영상을 더 봐야 알겠지만 한 가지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 건 이번에 나온 괴물은 이전 영상에서 보여주었던 친구와는 완전히 다른 존재라는 것이죠. 다음 이야기는 촬영자가 이상한 집을 발견한 것으로 시작이 됩니다. 이상한 집은 주변에 아무것도 없는 공터에 덩그러니 놓여 있었으며 내부를 볼 수 있는 창문이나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문이 존재하지 않았죠. 신기한 마음에 집 주변을 이리저리 둘러보던 촬영자는 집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개구멍 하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주저없이 개구멍으로 기어 들어가는 촬영자는 얼마 안 있어 이상한 집 안으로 진입하는데 성공할 수 있었죠.
들어온 집안에선 인기척이라고 느껴지지 않았고 왠지 모를 성냥 타는 냄새가 난다고 말하는 촬영자. 한데 이 집은 뭔가가 이상했습니다. 아니, 문과 창문이 없었던 부분부터 심상치 않았지만 내부는 더욱더 기괴하게 되어 있었죠. 바닥이 아닌 천장에 식탁과 의자가 배치되어 있거나 사람의 키보다 훨씬 큰 비정상적인 문의 크기까지. 촬영자는 이 설명할 수 없는 상황이 흥미로운 것인지 계속해서 집안을 둘러보게 되었고, 그러다 순식간에 뭔가가 지나가는 것을 카메라에 담게 됩니다. 순간 모습을 보였던 그것은 첫 부분에 나왔던 친구라는 존재인 듯 보였죠. 하지만 이번 촬영자는 친구를 인지하지 못한 것인지 그것이 몸을 숨긴 방향과는 다른 쪽으로 발걸음을 향했습니다. 그렇게 촬영자는 집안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며 집 내부의 구조가 시시때때로 변하고 있다는 것과 구조물들이 조금씩 뒤틀려 있다는 것을 확인하게 되었죠. 촬영자가 이 이상한 집에 대해 파악해 나가던 그때 갑자기 영상이 전환되며 친구라는 존재가 내뱉는 말이 들려옵니다.
친구가 얼굴을 알아보는 것으로 보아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 사람이 영상의 첫 부분에 나왔던 촬영자와 동일 인물이 아닌가 싶습니다. 한데 여성 역시도 촬영자를 한 번에 알아보지 못했다는 것은 촬영자의 얼굴이 변했다는 것이며, 그렇다면 현재의 시간은 아마도 첫 번째 영상보다는 상당히 많은 시간이 흐른 시점이 아닌가 싶네요. 다음 에피소드는 웬 묘지를 보여주며 시작이 됩니다. 그녀가 여기 어딘가에 있다고 말하며 묘지 안으로 들어가는 시선은 수많은 묘비들 사이에 이질적으로 놓여있는 침대 앞으로 몸을 향하게 되죠. 침대 안에는 한 마리 애벌레가 들어있었고, 애벌레를 내려다보는 그림자는 이상한 말을 내뱉습니다. 영상은 갑자기 애비가 사라졌을 때의 시점으로 바뀌게 되며, 그곳에서 애비를 확인하러 갔던 누군가가 마치 자신을 자책하는 듯한 말을 들을 수가 있었죠.
묘비를 대신해 놓여있는 침대는 애비의 침대로 보입니다. 애비의 침대가 묘비 대신 놔져 있다는 것은 아마 애비가 이미 세상을 등졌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 같으며, 이후 화면이 전환되어 다시 보여주는 애비의 방은 애비를 구하지 못했다는 현실에 자책을 하며 뭔가에 시달리고 있는 부모님의 모습을 나타내는 듯 보이죠. 이번 에피소드는 갑자기 애니메이션 하나를 보여주게 됩니다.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주인공들은 거대한 새 두 마리와 금붕어 한 마리였죠.
How are things going? I'm just thinking. I've had Goldie for years, and I had to bury him yesterday. It's just strange that he's gone now.
새들이 말하는 걸 들어보니 파란새는 키우던 금붕어가 죽어 큰 상실감에 빠진 듯 보이며, 그런 파란새를 달래주기 위해 갈색새는 위로가 될 만한 말들을 해주고 있는 듯 보였습니다.
Where do you think he is? I'm not quite sure. But some people believe that when a loved one passes away, a small piece of them can come back as something else to visit you when you're sad. I don't see why it'd be different for a fish.
이렇게 두 마리의 새가 말을 주고받던 그때
I'm sure he'd still want to come by and check up on you.
누군가가 현관의 문을 두드려 왔죠.
Someone's at the door. Who would be out this late?
분명 올 사람이 없었지만 혹시나 하는 마음에 갈색새가 현관의 문을 열어보니
Hello? Who's at the door?
현관을 통해 나비 한 마리가 집 안으로 날아 들어오며 애니메이션은 끝이 나게 됩니다.
It's a butterfly.
뭔가 부드러운 분위기에 앞선 으스스한 이야기들과는 달리 너무나도 괴리가 느껴지는 에피소드입니다. 이 영상에 대한 해석은 마저 이어지는 마지막 영상과 함께 묶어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화면은 다시 어느 집의 내부를 비추게 됩니다.
촬영자가 성냥 타는 냄새가 난다고 말을 하는 것으로 보아 현재 이곳은 이전에 나왔던 이상한 집인 듯 보이며 영상을 찍고 있던 촬영자는 아직 집을 빠져나가지 않았거나 아니면 계속해서 바뀌는 집 구조 때문에 나가지 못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한데 계속해서 변해가는 집을 돌아다니던 촬영자는 한 가지 이상함을 느끼게 되었죠. 그건 변하고 있는 집의 구조가 기억 어딘가에 남아있던 장소와 점점 비슷해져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곳을 조금만 더 둘러보면 여기가 어디였는지 생각날 것 같았기에 방안 이곳저곳을 눈에 담고 있던 촬영자. 그런데 그때 방 저편에서 자신을 바라보고 있던 친구라는 존재를 마주하게 되었죠. 친구는 이상한 소리를 내며 촬영자를 향해 서서히 다가오기 시작했고 두려운 마음이 들었던 촬영자는 그곳으로부터 재빨리 도망치게 되었죠. 하지만 촬영자가 어디로 도망치든 친구는 순식간에 그의 주변으로 나타났으며 촬영자는 녀석이 통과하는데 시간이 걸릴 것 같은 작은 문들만을 찾아다니다 영상의 제일 첫 부분에 나왔던 장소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이런 말을 내뱉었죠. 여긴 어릴 적 내가 살던 집이야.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까지 이곳에 살았었지 라고 말입니다.
계속 생각날 듯 말 듯한 이 장소가 자신의 어린 시절 살던 집이라는 것을 기억해낸 촬영자는 방문 옆에서 자신의 키를 표시해둔 흔적을 찾아낼 수 있었죠. 촬영자의 이름은 데이비드였습니다. 어릴 적 기억이 새록새록 떠오르던 데이비드. 하지만 데이비드가 감상에 젖어 있을 틈도 없이 친구는 계속해서 데이비드를 쫓아오고 있었죠. 다급해진 데이비드가 급히 옷장 안으로 몸을 숨겨보았지만 이렇게 옷장에 숨어있는 데이비드를 친구가 발견해내는 것을 끝으로 현재까지 나온 오벨리스크에 대한 이야기는 막을 내리게 됩니다. 친구가 옷장을 열며 내뱉은 대사가 데이비드인 것으로 보아 그가 따라오면서 내던 이상한 소리는 데이비드를 부르는 소리였던 것 같네요. 자, 그런데 당최 하나하나 끊어서 보면 이게 대체 무슨 이야기인지 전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나마 유의미하게 알아낸 것이 있다면 촬영자의 이름이 데이비드라는 것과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는 어린 시절 친구라 부르던 괴물을 기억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 정도죠. 지금부터는 방금 봤던 영상들과 제가 추측한 내용들로 이야기에 대한 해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마지막 영상에 나왔던 존재가 성인이 된 데이비드이며 그는 어린 시절의 기억을 다 까먹은 듯 보입니다. 그리고 데이비드가 들어간 정체불명의 집은 테이블이 천장에 있거나 내부 구조가 마음대로 바뀌는 것으로 보아 아무래도 이 공간은 현실의 장소가 아닌 데이비드의 꿈속 같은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째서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는 꿈속에서 어릴 적 집을 방문해 지금은 잊어버린 당시의 기억을 하나씩 마주하고 있는 것이었죠. 그런데 문득 그는 이런 말을 합니다. 아버지가 죽고 나서 집을 이사했다 라고 말이죠. 그가 이런 말을 내뱉은 직후 슬쩍 보여주는 옷장에 걸려있는 올가미와 데이비드를 알고 있는 괴물. 여기서 저는 사실은 아버지가 옷장 안에서 목을 매달고 죽었으며 아버지가 친구라는 괴물이 된 것이 아닐까라고 가정했습니다. 아버지가 죽은 장소가 옷장이기에 친구가 주로 모습을 보이던 장소가 옷장 속인 것이며 자신이 죽은 후 남겨진 데이비드를 조금이라도 보살피기 위해 옷장 안에서 괴물의 형태로 데이비드의 주위를 맴돌았던 거죠. 뭐 굳이 우리나라로 치면 지박령 같은 느낌이랄까요? 그렇다면 아버지는 왜, 어째서 죽음을 선택했던 것일까? 이 부분은 애비의 스토리로 추측을 해보았는데 그는 집으로 침입한 누군가에 의해 애비라는 첫 자식을 잃게 되었고 애비를 지키지 못했다는 죄책감에 목숨을 끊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집으로 침입한 괴한은 머리가 갈라진 괴물로 표현이 되었으며 녀석이 나타날 때마다 한 번씩 핏자국 같은 것을 같이 보여주는데 이는 뭔가 아버지와 몸싸움이 있었거나 아니면 애비에게 끔찍한 일이 있었다는 것을 암시하는 듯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하지 않았던 새가 나오는 애니메이션. 새들은 애비의 부모님들을 나타낸 것이며 어항에 죽어있는 물고기가 바로 애비를 표현한 것이죠.
큰 상실감에 시달리고 있는 파랑새를 보며 갈색새는 이런 말을 해주는데요. 자신이 사랑하는 이들이 세상을 떠나더라도 그들의 영혼의 일부분은 다른 형상을 하고 우리가 사는 곳으로 돌아온다. 갈색새가 그 말을 하자마자 나비가 집 안으로 들어오는데 나비는 불교적으로 해석했을 때 윤회의 뜻을 가지고 있다 합니다. 그렇다면 갈색새가 말한 대사와 나비를 연관시켜보면 사랑하는 사람 애비가 떠났어도 애비의 영혼이 윤회를 통해 다른 형상을 하고 우리가 사는 곳으로 돌아온다. 즉 애비의 영혼이 데이비드라는 새 생명으로 부모님들에게 돌아온 것이 아닐까라는 추측을 해보았습니다. 여기까지가 현재까지 나온 영상에 대한 제 나름대로의 해석인데 아직 또 다른 괴물의 존재나 머리가 갈라지는 괴물, 그리고 왜 데이비드가 어릴 적 살던 집은 기억하면서 친구의 존재는 기억하지 못하고 있는지 등은 아무래도 이야기가 더 진행되어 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렇게 불친절한 영상이 너무나도 좋습니다. 왜냐하면 뭔가 이제는 죽어버린 상상력을 자극해주는 것 같기도 하고 무엇보다 이렇게 추측한 것이 맞아떨어지면 그때의 쾌감이 짜릿하거든요. 이 영상은 리차드맨 INC님의 작품입니다. 저는 중요한 부분들만으로 이야기를 보여드렸는데 그의 원본 영상은 더욱더 미스터리하고 기묘한 느낌을 받을 수 있는 데다 그의 영상들은 영어 능력을 많이 필요로 하지 않으니 잔잔한 공포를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오늘 저녁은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를 따라가 오벨리스크의 세계로 들어가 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추측한 부분 말고도 또 다른 해석이 있으시다면 댓글에 자유롭게 남겨주시기를 바라며 저는 더 재미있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